안요 여러분. 제가 한달 전부터 예약한 부페가 있어요. 금액대는 1 9 0 0 0원이었던것 같고요. 홍대, AK 플라자인데요. 여기 5층에 럭셔리한 입니다. 한번 가볼게요. AK 플라자 와가지고, 전용 호텔로 가면 된답니다, 엘리베이터. 에스칼레이터가 아니었어요. 이게 호텔이네, 호텔, 호텔 안에 있는 건데. 맞네, 저기인가? 아, 저기구나. 네. 줄쓴거 보소. <laughs> 아, 여기구나. 맞네, 여기네. 창가동안 너무 좋겠는데 생각도 안될 것 같고 일단 체크인하고 들어오겠습니다. 엄청 좋겠했구나 일단 줄을 서서 들어와야 되는데 지금 아, 큰 코구나. 일단 줄부터 쓰자. 줄부터 그리고 들어가야 될것 같아요. 줄서서 기다리는 중인데 창가 자리만 있으면 좋겠는데 창가 자리 이 자리가 깔려있습니다 제 자리입니다 혼자국 이제 먹으면 됩니다 아이씨 색깔하고 센스있겠다 미리 이야기 되리기만 일단 주식 미식들이 맛있는 음식이 많이 있네요 게요 볼게요 음식들을 볼게요 12시부터 시작을 하니까 사람들이 꽤확 모이네요 한번에 많이 떠야겠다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laughs> 여러분 왔다갔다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네요. 식 떴습니다. 일단은 뭐 음식이 남의 때 부패치고 나쁘지 않고요. 예술 이름 비교했을 때도 뭐 소소합니다. 하겠습니다. 음식이 나왔습니다. 음, 식신뭐 동전이었죠? 한번에 과일 주스를 먹어야지 포도 주스 <laughs> 포도 주스 아 디저트는 먹이네요 아, 포도 주스를 먹겠습니다 저는못 음, 먹겠다 저기 음료수 하나 먹고 이제 퇴근해야겠습니다 너무 배부르고 먹을 게 없어요 이제 는데 오늘 이렇게 AK 호텔 뷔페 만 9,800원짜리 먹었는데요 분위기는 조금 세게 말하면 미식당 같고요 미식당은 <laughs> 아니지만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홍대 입구 여기 있고 AK 플러자 7층 호텔 들어가는 그 엘리베이터 타면 로비층에 있는데, 한 번쯤은 그냥 홍대 있으면은 짜장면 먹을 바에, 아, 네, 죄송합니다. 한번 뭐, 와볼만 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자는 없지만, 아무튼 호텔에 와서 먹 갔습니다. 9,800원이지만, 호텔 로비까지 왔으니, 기분 느꼈으면 뭐 됐죠. 아, 점심은 이렇게 먹었습니다 19,800원 로비층이고요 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